Wherever we go, we'll always know.
네, 지금은 수입차 전문 판금 도장 전문 카 메이크업으로 지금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기 우성정비 1급 모터스 아래쪽에 있는, 네, 입구가 이쪽이고요. 네, 내리막길로 해서 내려가서 그러면 도색과 판금 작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색, 소형 정비, 보험 수리까지 있네요. 네, 다양한 품목으로 이제 여기에서는 공장에서 이제 정비를 받으시다가 판금 도색이 있으면 이쪽으로 오십니다, 다들. 그래서 굿싸부가 소개드리는 이유는 이쪽에 오시면 바로 판금 도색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저렴한 가격에 실력 또한 부산에서 최고입니다. 그래서 네, 실력도 아주 좋은, 사장님 나오십니다. <laughs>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전에 제가 또 몰고 온, 네, 며칠 전에 몰고 온 벤츠 S560인데 S450입니다. 자, 이쪽에 깔끔하게 또 완료가 되었고요. 와우, 아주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 또 뒷타이어 휀더에도 깔끔하게 또 처리가 완료되었죠. 네, 이렇게 고급 차량들, 또 많은 수입 차량들, 국산 차량들 함께 나오고 있고요. 또 작업이 아주 깔끔하게 완료됩니다. 자, 우성정비에서 이제 판금 도색 바로 오시면 또 서비스 또한 네, 최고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굿싸부가 또 알려드리는 업체 탐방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부산 용당동에 있는 우성정비 도색 판금 부분에 또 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오시고 또 많은 분들 이렇게 오셔서 혜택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바이.